다음은 6월에 가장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선수들을 살펴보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KBSN 해설위원, 그리고 KBS 김도환 기자, 허솔지 기자, 그리고 MC 저까지 총 10명의 KBSN 판정단이 뽑은 6월의 베스트 선수 그리고 worst 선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간 야참의 이제 표지 모델 공개할 순서 그리고 6월의 선수 공개할 순서가 됐습니다. 두 분 개인적으로 어떤 선수 가장 인상 깊으죠? 잘했던 못했던 간에 좀 인상 깊은 선수 어떤 선수 기억나세요?
저는 그 중에서도 노시환을 조금 더 좀 인상 깊지 않았나. 뭐 최정과 플럿코는 뭐 어떤 그런 실력적으로 입증이 돼 있는 선수들이고 또 그런 지금 뭐 선두권 다툼을 하고 있는데 그 선수의 절대적인 어떤 그런 활약을 보이는 것도 맞고요. 근데 지금 노시환 선수는 사실은 예상을 하지 못했던 부분이었거든요. 6월 달에. 그리고 노시환 선수가 팀 중심을 정확하게 자리 잡아주면서 또 팀의 어떤 8연승까지도 만들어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팀 공헌도로 봤을 때는 노시환이 굉장히 앞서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성적도 좋았습니다만은 팀 공헌도가 좋았다.
네.
아, 알겠습니다. 허솔지 기자는 어떤 선수가 인상 깊으셨어요?
문동주 선수도 굉장히 네, 인상적이었고요.
아, 그렇죠. 예.
왜냐하면 팀의 이제 연승에 큰 힘이 보탬이 됐으니까 노시환 선수와 함께 또 인상 깊었고 삼성의 또 오승환 선수도 기억이 좀 나네요.
아, 다른 의미로 봤을 때 좀 인상 깊은 선수였다.
네, 네, 네,
이렇게 할 수가 있겠군요. 두 분 모두 아주 뭐 잘한 선수들, 좋은 활약 펼친 선수, 우리 오승환 선수 얘기까지 해주셨는데 일단 먼저 저희가 살펴볼 것은 이 성적에 사실 만족해서는 안 되는 선수, 바로 6월의 worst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단 후보 5명을 저희가 추렸습니다. 후보 5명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단 6월의 worst 후보로는 이의리, 한현희, 박찬호, 유강남 그리고 김지찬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의리 선수가 5경기에서 평자가 6점대가 넘어갔었고 한현희 선수가 7경기 4패 그리고 6월 최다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박찬호 선수가 출루율 최하위를 기록을 했고 유강남 선수도 좀 아쉬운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김지찬 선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책이 좀 많았던 것이 후보에 선정된 이유가 되겠습니다. 6월의 worst! 자, 그럼 이 5명의 후보 가운데 어떤 선수가 선정이 됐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의 worst는 바로 롯데자이언츠의 한현희 선수가 되겠습니다. 한현희 선수가 6월 최다패를 기록을 하면서 KBSN 판정단이 선택한 6월의 worst 선수가 되겠습니다. 10명의 KBSN 판정단 중에서 7명이 한현희 선수를 worst 선수로 선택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은 한현희 선수를 좀 아쉬워했습니다.
네. 한현희 선수에게 기대하는 부분이 컸기 때문에 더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
당연히 컸죠. 맞아요.
6월 한 달 동안에 7경기에 나와서 4패, 평균 자책점이 8.80인데요. 그러니까 6월 초반에 세 경기는 이제 선발로 등판을 해서 패전 투수가 됐고 6월 20일 KT전부터 불펜 투수로 나왔는데 이제 이때도 3실점 하면서 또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선발과 불펜을 오가면서 사실 이제 4패를 가져갔는데 선발과 불펜이 모두 가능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한현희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었는데 네, 그 장점을 살리지 못했고 또 롯데가 중요한 시기였잖아요.
그럼요.
그만큼 한현희 선수가 해줘야 되는 역할이 더 컸는데 그거를 해내지 못하면서 사실 한현희 선수가 조금 더 분발했다면 조금 더 성적이 좋았다면 롯데 성적에도 좀 변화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더 아쉬운 거죠.
그렇죠. FA 첫 해잖아요, 한현희 선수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기대감도 굉장히 컸었고, 또 한현희 선수가 허솔지 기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한현희 선수 개인적으로 고전하는 동안 팀도 같이 고전을 했었기 때문에 아마 더 아쉬운 부분이 컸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그러나 분명 반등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뭐 저는 사실 뭐 워스트로 지금 한현희 선수를 제가 선택을 하진 않았는데 뭐 지금 뭐 7월 달이긴 하지만 지난 어떤 토요일 경기였어요.
네.
지난 토요일 경기에서 사실은 그 두산과의 롯데와 금요일까지 3연승 중이었고 두산이 토요일 경기에서 1회 점수를 1득점을 하고 1대 0의 스코어가 계속 유지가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게임 끝나는 경우 사실 없거든요. 꼭 분명히 8회나 9회에 어떤 역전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지금 주어진다고 제가 계속 중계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뜻하지 않는 강성호 선수한테 2사 이후에 홈런을 맞으면서 2대 0이 됐어요.
맞아요. 아, 예. 맞아요.
이제 그 이후에 롯데가 9회 말에 득점해서 1득점으로 그치는 바람에 2대 1로 끝났거든요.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야구가 참 흐름의 경기이기 때문에 그 흐름만 넘겨줬다면 3연승에서 4연승 또는 지난주에 계속 그 롯데가 이기는 과정이 다 역전승이었어요. 삼성과의 게임도 역전승이었고 두산과의 경기에서도 연장 가서 승리였기 때문에 그 흐름이 아마도 유지가 됐을 텐데 그 강성호 2사 후에 어떤 홈런을 맞으면서 그 흐름을 다시 두산에 넘겨졌던 부분이 그 아쉬우면서 다시 일요일 경기도 좀 패배를 했거든요.
맞아요.
아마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아쉬움이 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6월을 빛낸 베스트 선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의 베스트 선수 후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의 MVP 후보가 되겠습니다. 타자 그리고 투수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자에서는 역시 이정후 3할 7푼 4리, 황재균 선수의 6월 활약도 좋았습니다. 최정 선수 6월 OPS가 1.218을 기록을 했습니다. 홈런, 타점, OPS 모두 1위 기록을 했습니다. 노시환 선수 역시 6월 역시 화려했습니다. 3할 6푼 9리 22타점에 OPS가 0.999, 안타 1위, 홈런 2위였습니다. 에레디아, 손아섭 그리고 김현수까지 MVP 후보에 올랐습니다. 투수에서도 아주 화려했습니다. 아담 플럿코가 5경기에 3승, 평균 자책점이 0.84, 최원태 6월도 좋았죠. 3승 기록을 했고 1.35, 알칸타라 3승에 1.35 역시 기록을 했습니다. 박영현 선수 0.61의 평균 자책점 6월 달에 기록했습니다. 고영표 3승 1패, 박세웅 역시 1.56의 평균 자책점, 산체스 역시 2승에 1.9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와, 다들 정말 대단한 활약들인데 누가 뭐 MVP가 돼도 6월의 선수가 돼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다들 아주 대단한 기록을 보여줬는데 어떤 선수 좀 눈에 띄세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 최정, 플럿코, 노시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최정 선수는 6월 MVP 후보도 후보지만 최정 선수가 지금 입단 후에 페넌트레이스 MVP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최정, 노시환, 네. 아, 그런가요?
예, 저도 잘 몰랐는데 기록을 찾아보니까 <laughs> 그랬더라고요.
오, 아, 그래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격 지표를 보면 거의 모든 부분에서 지금 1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그 화려한 선수가? 오, 그렇죠.
이 부분이 시즌 끝까지 유지가 된다면 시즌 MVP도 가능한 어떤 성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최정 선수한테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알겠습니다. 허솔지 기자는 요 후보들 중에 누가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네, 최정 선수도 있고 플럿코 선수도 저는 예, 그러니까 주말 경기에서 1패를 하긴 했는데 사실 10승 무패 기록이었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게 역대 6번째 기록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네, 그 기록을 달성했던 플럿코 선수도 눈에 띄고 저는 김현수 선수의 타점 2 기록도 눈에 띄는 게 사실 이전에 제가 출연하진 않았지만 월간 야참에서 worst로 선정이 <laughs> 된 바가 있잖아요.
5월달 worst였죠. 사실 김현수 사실은 5월달 worst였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단기간에 정말 급반전을 이뤄서 이 타점 2 기록으로 베스트 후보에 올랐다라는 게 좀 눈에 띕니다.
<laughs> 대단하죠.
네.
이정후는 이정후라는 얘기하는데 사실 김현수도 김현수입니다.
김현수는 4월 때는 베스트였어요.
그러니까
베스트, worst, 베스트. 예, 이렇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아마 계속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이 선수들 중 과연 KBSN 판정단의 선택은 어떤 선수였는지 일단 3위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6월의 MVP KBSN 판정단의 선택은 6월의 선수 3위입니다. 3위는 LG 트윈스의 플럿코 선수가 되겠습니다. 켈리 선수가 사실 올 시즌 약간 좀 주춤한 모습이 있는데 그 주춤한 사이에 이제는 LG 트윈스의 완벽한 에이스가 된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에서도 굉장히 인상 깊은 경기를 했었고 빠르게 좀 적응했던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플럿코 선수가 지난 시즌하고 좀 올 시즌하고 좀 달라진 부분은 지난 시즌에서는 굉장히 좋은 구위를 보이고 있었지만 조금 단순하다는 평가가 있었어요.
아, 단순하다.
그리고 플럿코 선수를 영입하는 어떤 그런 시점에서도 켈리랑 약간 비슷한 유형인데 괜찮겠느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도 좋은 성공한 시즌을 보였고 뭐 KBO 리그 들어와서 지금 올 시즌에서는 좀 변화를 준 게 지난 시즌에는 컷 패스볼을 던지질 않았어요.
맞아요. 네. 아, 예.
근데 올 시즌에 제가 보니까 본인이 좀 불리한 카운트에서 굉장히 특히 좌타자에 컷 패스볼을 던지면서 그냥 쉽게 쉽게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내서 좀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영리하게 좀 바뀐 게 아닌가. 그러니까 본인이 지난 2021년 시즌까지 지금까지 MLB에서 좀 보여줬던 부분들, 그다음에 마이너리그에서 어떤 그런 경험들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했는데 KBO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더 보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준비를 해서 올 시즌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사실은 구종을 하나 더 추가하는 데 있어서 사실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아, 그럼요.
근데 그런 부분을까지도 1년 만에 안 던졌던 구종을 하나 만들어내서 주무기를 만들어냈다. 이런 부분 때문에 타자 입장에서는 지난 시즌에 플럿코가 나한테 어떻게 들어왔는데 올 시즌엔 다르게 들어오니까 좀 더 결과적으로 플럿코한테 유리한 어떤 상황들이 많이 벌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외국인 선수가 대단하네요. 또 시즌 준비를 그렇게 철저하게 해오고 구종까지 추가를 해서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네.
준비했다는 것이 참 대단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플럿코 선수가 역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플럿코 선수 과연 남은 시즌 꾸준한 모습으로 LG 트윈스의 에이스로 더 성장하는 모습 또 보여주시길 바라겠고 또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6월의 선수 2위 선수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KBSN 판정단이 선택한 6월의 선수 2위 바로 한화이글스의 노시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까 류지현 해설위원께서 뭐 노시환 선수 얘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만 연승 이끄는데 분명히 노시환 선수의 역할이 있던 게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성적도 성적인데 사실 이제 분위기를 이끄는 역할을 노시환 선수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연타석 홈런을 칠 때도 정말 팬들의 환호를 이끌어내는 그런 선수임이 분명한 것 같고요.
맞아요.
기록을 보면 뭐 6월 한 달 동안에 홈런 6개, 타점 22타점, 안타 1위, 홈런 2위. 예, 정말 불꽃을 태우면서 예, 팀의 연승을 이끌어갔다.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연승 기간에도 홈런 5개, 수금 뭐 계속 좀 연달아서 홈런 때려냈고 말씀해 주신 대로 6월달 아주 불사질렀던 <laughs> 노시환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네, 맞습니다.
사실은 또 노시환 선수도 5월 달에 조금 타격 폼이 중심 지금 뒤쪽으로 좀 빠지면서 좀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지금 뭐랄까요, 좀 고쳐나간 게 중심이 뒤쪽으로 빠지는 중심을 좀 더 뒷다리는 오른다리를 빼면서 좀 더 중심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모습들을 좀 개선을 하면서 지금 우측에 노시환 선수의 어떤 타구를 보시면 우측에 굉장히 좋은 타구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타자의 어떤 그런 메카닉적인 어떤 부분이 중심이 뒤쪽에 어떤 부분을 좀 더 홈플레이트 안쪽으로 가져가면서 어떤 그런 메카닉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확률적으로 어떤 팀 타율이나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한국 프로야구에 사실은 한동안 우완거포에 대한 갈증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 갈증을 노시환 선수가 이제 확실히 좀 풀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노시환 선수 7월에도 변함없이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화의 상승세까지 함께 이끌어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월간 야참의 표지를 장식할 6월의 선수 발표할 시간이 됐습니다. KBSN 판정단이 선택한 6월의 선수, 그리고 월간 야참 7월의 표지 모델입니다. 바로 SSG랜더스의 최정 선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표지 모델 최정 선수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어서.
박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최정 선수 축하드립니다. 저도 사실은 최정 선수 선택을 했고, 뭐 사실은 그 후보들 모두 다 MVP가 될 만한 충분한 어떤 성적을 보여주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6월 달에 최정은 정말 대단했었습니다.
네, 뭐 기록이 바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6월 홈런이 11개고 27타점, 정말 뭐 타율 3할 6푼 해서 정말 뜨거운 타격감을 과시를 했는데요. 제가 사실 그래서 최정 선수 인터뷰를 한번 하자고 요청을 했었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경기 전에 저희 이제 카메라 인터뷰를 좀 했으면 좋겠다. 요즘에 타격 페이스나 또 앞으로 올해 올 시즌의 각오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서 시간을 좀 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최정 선수가 다음에 좀 하겠다고 <laughs> 정중하게 거절을 했어요.
아, 그래요?
다음에 하겠습니다 하면서. 근데 그 이유로 든 게 사실 결과는 참 좋은데 본인이 생각하는 타격감이 아직 다 올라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 이 정도 활약인데도요?
네. 저도 참 그 이유를 듣고 참 의아했는데 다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경기 전에 루틴이나 뭐 훈련이나 본인이 어떤 마치고 이제 경기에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서 이 부분들로 인해서 조금 더 타격감을 올리고 나서 본인이 만족할 수 있을 때쯤에 이야기를 나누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오. 오야, 그래요?
네, 그래서 정말 궁금했던 것들을 이야기 나누면서 풀지는 못했지만 기대감은 더 커지는, 네, 그랬습니다.
아니, 근데 최정 선수가 지금 이 타격감도 대단한 것 같은데 더 올라가면 그때 하겠다. 아직까지 최정 선수가 보여줄 게 더 많다는 얘기가 되겠군요.
뭐 일단은 뭐 자기 지금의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 이런 모습들도 있고 지난해 또 우승을 했지만 지금도 굉장히 LG 트윈스와 순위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본인의 개인 성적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 뭐 이런 의미라도 또 볼 수 있지 않나 싶네요.
야, 최정 선수는 왜 잘 치는 걸까요?
아, 저는 오늘 안 일어나려고 했는데 <laughs> 야, 이거 준비가 돼 있어서 일어나야 되겠네요.
아, 그러실까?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하나만 얘기할게요.
그러면은 방망이 하나 준비되면은 예.
네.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최정 선수는 홈런을 많이 치는 선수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강타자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투수 입장에서 몸쪽을 던지기가 쉽지 않은 타자예요. 근데 최정의 약점은 여기 바깥 홈플레이트 기준으로 바깥쪽에 약점이 있는 게 아니라 홈플레이트 기준 안쪽에 약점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최정 선수를 기록을 보시면 몸에 맞는 볼을 가장 많이 맞는 선수예요.
그렇죠. 네.
몸쪽 승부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최정한테 몸쪽을 안 던지면 안 되는 선수죠. 그렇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던질 수밖에, 아니, 몸쪽으로 던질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또 최정한테 홈런을 맞으면 몸쪽을 들어가다가 자칫 가운데를 몰리면 홈런을 맞기 때문에 좀 더 두려운 거죠.
큰 게만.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깊게 홈플레이트 보드라인 좀 더 깊게 깊게 들어오다 보니까 몸에 맞는 볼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몸에 맞는 공이.
근데 여기에서의 팩트는 뭐냐? 최정 본인이 그렇게 몸에 맞는 볼을 많이 받고 몸쪽 승부가 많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최정 선수는 한 번도 중심이 이렇게 왼발이 빠지거나 이런 경우가 전혀 없어요.
몸에 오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군요.
예, 맞더라도 본인이 타격감으로 했을 때 꼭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야.
그러고서 맞을 때 이렇게 맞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최정이 지금까지 꾸준하게 지금 그 페이스를 지킬 수 있다는 거죠. 자칫 내가 이제 몸에 맞는 볼이 두렵고 무섭고 뭐 부상에 대한 염려 이런 것 때문에 중심이 나갈 때 이렇게 빠진다거나 주죽 빠지거나 이렇게 된다면 사실은 상대팀이 최정한테 들어오는 게 효과를 보겠죠.
아. 계속 몸쪽 계속 들어가겠죠.
예, 먼저 들어가니까. 엉덩이 빠지다 보면 몸쪽으로 들어오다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공에 중심 더 빠지겠죠. 근데 전혀 개의치 않고 본인은 본인 나름대로의 타격 메카닉만 들어가고 있어요. 맞더라도.
야.
이런 부분이 지금의 최정, 앞으로의 최정도 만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야, 저는 두 가지가 지금 의문점이, 궁금점이 풀린 것 같아요. 왜 잘 칠까와 왜 최정은 몸에 맞는 공이 많을까라는 궁금점, 아마 저도 그렇고 야구 팬들 여러분께서 아마 다 갖고 계셨을 것 같은데 그게 다 풀렸네요, 지금.
그렇죠. 네. 네.
몸쪽 공을 두려워하지 않고 몸에 맞는 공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타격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는다.
오늘은 진짜 안 일어나려고 했었는데요.
와.
어쩔 수 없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일어날 때마다 좋은 얘기를 해주시니까 나오실 때마다 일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역시 여기 앉지 마시고 저쪽에, 항상 저쪽에 계서.
아니, 여기 타석만 없었으면 아직 안 일어났는데요.
<laughs>
제 마침 옆에 타석이 있네. 아, 참 그러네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정확하게 최정 선수의 어떤 타격의 비결 그리고 몸에 맞는 공의 이유 그런 게 확실히 설명이 된 것 같고 정확하게 이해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역시 최정 선수 활약을 보니까 6월 한 달 동안 정말 불방망이를 휘둘렀고 놀라운 활약을 보여줬는데 표지 모델 될 만한 것 같죠?
네, 그럼요.
예, 월간 야참의 표지 모델 장식하기 아주 충분한 이 6월 달에 최정 선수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7월 달에도 활약을 이어나가길 바라겠고 류지현 위원의 해설도 <laughs> 설명도 계속해서 이어나가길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해설위원들은 어떤 선수를 6월의 선수로 뽑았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최정과 노시환의 경쟁이었습니다. 김태균 해설 역시 노시환 선수를 <laughs> 선택을 했고 나지완 위원 그리고 김도환 기자가 노시환을 선택을 했고 나머지 7명의 판정단은 모두 최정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2위와 3위에는 이정후 선수도 이름을 많이 올렸고 플럿코 그리고 알칸타라 선수도 이름을 많이 올렸습니다.
아까 플럿코 선수 저희가 얘기했고 알칸타라도 역시 6월 달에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황재균 선수 역시 6월 달에 아주
맞아요. 네,
네.
대단했었습니다.
네.
예, 이 선수들 모두 다 좋은 활약을 보였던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정 선수가 총 44점, 노시환이 20점, 플럿코가 15점, 이정후 7점, 알칸타라 2점 기록을 했습니다. 아, 다들 뭐 6월 달에 아주 화려했던 것 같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지금 7점으로 그친 점은 그 KBSN 해설위원들의 어떤 기대치가 훨씬 높아서 그랬을 겁니다.
그런가요? 이 정도 가지고는 <laughs> MVP 안 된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더 잘해야 된다.
더 잘해야 된다는 아니지만 이정후는 기본이다.
<laughs> 기본이다.
네, 기본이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주 정말 숨가쁘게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6월달 정리도 했고 7월달 뭐 올스타전 얘기도 했고 또 MVP까지 월간 MVP까지 정말 다양하게 참견을 했고 참 다시 한번 느끼는 겁니다. 많은 류지현 해설위원도 그렇고 허솔지 기자도 그렇고 참 참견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 재밌으셨죠 오늘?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신나게 참견하셨죠?
네.
네네네. 특히 오늘 말 많이 했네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아 어려운 질문도 사실은 많았는데 또
네.
네, 네.
시범까지 보여주시면서 아주 좋은 얘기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숨가쁘게 6월에 KBO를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말씀을 드린 대로 하반기 KBO를 예상해보는 시간, 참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간 야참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두 분 류지현 해설위원, KBS 허솔지 기자와 함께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